안녕하세요. 1분만 생물 지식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생물은 지난화에 말했다시피 장수말벌과 말벌입니다. 첫 번째 장수말벌, 키그 몸 길이 수컷 33m, 약 33m, 암컷 40m, 약 40m입니다. 먹이 참나무 짐 이고 서식지는 한국, 일본, 중국, 타이완, 인도입니다. 독이 있다. 두 번째는 말벌입니다. 크기는 약 25cm, 수컷, 암컷의 크기는 약 20mm입니다. 아, 참고로 몸 길이 한 거 밀리미터예요. 33mm, 40mm, 25mm, 20mm 그런 식으로 됩니다. 먹이는 모름이고 서식지는 한국, 유럽 극동입니다. 독이 있다입니다. 다음 알려줄 생물은 왕오색나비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